많이 나오죠. 자, 그래서 새로운 블루오션을 저 중에서 선택을 하고 체인지를 해서 reframe, 다시 reframe을 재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게 키즈 오의 사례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러분 뭐 이렇게 신용카드, 자동차 보험, 뭐 이런, 이런 그 건강보험, 이런 금융 서비스, 그 다음에 여행 클럽, 또 모바일 클럽, 이런 그 통신 쪽에 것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를 위한 베이비 클럽, 키드 클럽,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사업의 영역을 확대하게 되는데, 이거는요, 아까 원스톱 쇼핑 서비스, 원스톱 생활 서비스 합하는 그, 그가 제이 세대 가치점입니다. 일 세대는 그 창고형 할인점. 근데 이거를 더해 가니까, 어, 하드적인 그런 쪽에 따라온 건 이, 삼, 이, 삼 년 따라온데 이것도 뺏기기 시작해요. 그러나 이건 컨텐츠예요. 내용이니까 무늬만 따라오지 아직도 허덕대고 아직 전혀 우리를 못 따라온 게 바로 이 왼쪽의 블루오션입니다. 자, 그래도 저는 미래를 더 대비해야 되겠다 해서 또 다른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그 이 어린이 상상한 것 중에 밑으로 또 블루오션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이 새로운 형태의 어, 이, 이 점포를 만들어냅니다. 그게 바로 아주 새로운 형태, 새로운 개념의 슈퍼마켓 형태입니다. 이 모델은 한국에서 시, 어, 이 실수를 해서 실패를 했어요. 성공한 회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델을 성립해서 수많은 시장 테스트를 집요하게, 이게 맞아요. 자꾸 이렇게 사람들이 실패하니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한번 하다가 다 다른 유통회사는 그만둔 겁니다. 근데 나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 이 한 소년이 있었어요. 소년이 이 벽에다 화살을 열 발을 쏘는데 백발백중 화살을 맞았어요. 이 국왕이 보니까 이 소년이 아주 날이 어른데 어떻게 신궁처럼 이렇게 백발백중 과녁을 맞출 수 있냐 물었습니다. 소년한테. 그랬더니 소년이 어떻게 대답했는지 압니까? 국왕님, 저는 간단하게 했습니다. 그냥 열 발을 벽에 마구잡이로 쏘고 난 뒤에 제가 걸어가서 동그라미를 그려넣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 경영 전략에 저는 이 새로운 포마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각기 다른 시장에 열 개의 활을 쏜 겁니다. 그러고 난 뒤에 여덟 개는 동그라미 던데 두 개는 안 들어간다. 세 개는 아니다. 그 화살은 뽑아내고 여덟 개에 일곱 개에 집중하는 그런 테스트 마케팅을 통한 새로운 블루오션을 창출하게 된 겁니다. 이거를 저는 한니발이 알프스를 넘는 기분으로 집요하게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nearly there, 거의 정상에 달했습니다. 정상을 넘는 순간 로마는 평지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이 창의적인 방향으로 상상을 해가면서 경영을 했더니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십이 위에서 시작했는데 사 년 만에 전 업체를 다 제치고 이 위에 뛰어올랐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일 위에 있는 회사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천십일 년에나 십이 년 정도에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금년 현재 저희는 매출을 한 칠조 삼천억으로 예상합니다. 어, 대한민국 산업 역사상 가장 빠른 기간 내에 제조 서비스 안 가리고 한 그런 회사가 이 창조 경영을 대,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결과 저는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게, 어, 제가 팔 년 만에 받은 겁니다. 존경받는 기업 올스타에 등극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전 산업을 망라해가지고 삼십 대 기업에 이전해 주는 건데, 보시다시피, 어, 저희 회사는 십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할인점 업계에서는 일 위입니다. 어, 뭐 삼성이나 엘지나 계열그룹이 한 사십 개 정도 된다 그러면은 저희보다 앞서 있는 거는 삼성에서는 삼성전자, 삼성물산, 엘지는 엘지전자 밖에 없을 정도로 이 올스타에 올라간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지만 저는 큰 기업보다 이 존경받는 기업을 추구를 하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다 봤겠지만은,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억을 가지고 이 기억의 이 창의의 흐름의 보석을 가지고 나가시기 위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머리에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하늘을 나는 새, 새를 보고 어떻게 날 수 있을까? 현상에 대한 의문을 던지고 도전하는 것. 라이트 형제와 같이 높은 비전을 가지자. 그 다음에 그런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think out of box, 상자 밖에서 나가 생각하자. 그리고는 그 생각하는 거에 한계를 두지 말고 imagine like children, 어린이처럼 생각하자. 그러고는 그 상상의 많은 것들을 모아서 change and reframe it, 그거를 다시 변화를 시키고 재구성을 하자. 마지막으로는 에디슨처럼 집요하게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추진을 해나가자 하는 것을 창의 흐름에 이 창조로 가는 여러분의 흐름으로, 메커니즘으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러한 지금 이때까지 얘기한 것들을 한마디로 여러분한테 던져드리겠습니다. Take the best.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것을 가지고 오라. 그리고 and make it better. 그것보다 더 잘 만들어라. When it does not exist. 만약에 그것이 없으면 create it. 여러분 스스로 창조해 나가십시오.
저기 예, 사장님께서는 저기 창조 그 변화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새로운 것에 대한 어, 블루오션에 대한 이런 새로운 것에 진출하시기 진출하시는 거 그리고 어, 변화에 대한 두려움은 없으셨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어, 얘기하기가 좀 못합니다만은 어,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어, 제가 영국에 주재원 생활하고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아, 참 오랜만에 어, 저희가 뭐, 어, 이 저희 집사람이 뭐 서원 기도를 하면서까지 얻은 아들이 체육시간 넘어져 가지고 이제 소위 하늘나라에 갔습니다. 어, 그리고 일 년 뒤에 어, 제 아내가 그 고통을 견디질 못해가지고 어, 다시 위암에 걸렸어요. 어, 위암에 걸리니까 참 참담하더라고요. 이거 위에 그 삼분의 일을 절단하고 이제 삼분의 일만 남아있는 상태니까 어, 하루에 이제 밥도 여덟 끼 정도는 먹어야 되고, 그리고 뭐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고 이제 침대에 누워서 일어날 때가 기력이 안 되니까 내가 있을 때는 이제 이렇게 부축해 일으키지만은 없을 때는 이제 천장에 끈을 두 개 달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 일요일 교회, 근처에 있는 교회에 갈 때도 이 본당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몇 계단 올라가면 쉬었다가 가지고 또 몇 계단은 쉬었다 가거든요. 어, 그리고 이 매일 이게 출근해서 직장 생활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러나 인생에는 늘 보면은 어둡고 긴 터널이 있지만 터널의 끝은 늘 있게 돼.